안녕하세요. 자, 보통 사람들에게 희망과 혁신을 동기부여하는 유튜브 대학의 이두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50대 이후라면 이젠 나이순이 아니다. 누구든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느니 병원에 입원했느니 하는 소식을 심심찮게 접할 수 있는데요. 자, 치명적인 질병은 별 증상이 없다가도 예고 없이 터진다고 할까요? 물론 여러 가지 건강검진 수치나 몸의 변화로 예고를 주긴 하지만, 자, 혹시나 하고 있다가 큰일을 당하고 나서야 후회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자, 치과에 가는 경우가 꼭 그렇잖아요. 이빨이 다 썩어서 치통이 심해지고 위기를 느껴야만 가잖아요. 자, 물론 이빨은 뽑아버리고 임플란트를 하면 되지만 이 치명적인 질병은 생명이나 삶의 근본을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반드시 챙겨야 하는 세 가지 건강수치를 알아보고 이 최고의 재산인 내 몸 건강만큼은 유비무환을 실천하시는 정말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과 메시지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혈압이 130, 85 이상이거나, 두 번째로 혈당이 100 이상, 그리고 세 번째로 고밀도 콜레스테롤 HDL 수치가 40 미만인 중에서 단 한 개라도 해당된다면 이 생활 습관이나 운동 습관 등에서 바짝 신경을 쓰셔야만 합니다. 자, 이를 좀 더 확장해서 살펴보면은요, 이 건강검진 결과표를 볼 때 반드시 신진대사상 병적인 이상증으로서 나타나는 이 5가지 대사증후군 건강위험 요인을 철저히 살펴보고 개선을 위한 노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첫째로 고혈압이 130, 85 이상이거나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 자, 두 번째로 공복 혈당이 100 이상이거나 혈당 조절을 위해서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 다음 세 번째로 내장 중성지방이 150 이상이거나 또는 이상 지질혈증으로 약을 복용하시고 있는 분. 다음 네 번째로 이 건강에 유익한 고밀도 콜레스테롤 HDL 수치가 남성은 40 미만, 여성은 50 미만인 경우. 다음 다섯 번째로 복부 비만이 남성은 90cm 이상, 여성은 85cm 이상 등에서 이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위험한 건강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5가지 대사증후군 중에서 특정 증상이 누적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고 없이 쓰러지거나 언젠간 큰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자, 이것은 추측이 아니라 이 정해진 시나리오가 아닐 수 없다는 점에서 좀 더 강하게 명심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5가지 대사증후군 건강 위험 요인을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식생활 개선과 특히 규칙적이고 효과적인 운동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저의 경우에도 4년 연속 신장기능 관련 수치나 이 여과율에서 이 정상 수치가 아니어서 전문 병원에 가보려는 권고를 받았고요. 혈압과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치를 벗어났지만 자, 2, 3년간 무리 안 하는 꾸준한 운동으로 완전한 정상 수치로 회복이 되었고요. 지금 50대 중반이지만 중학생과 달리기 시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몸과 마음이 매우 가볍고 활력이 넘치고 너무 좋습니다. 혈관 관련된 수치는 몸속에서 보내는 경고입니다. 자, 그 경고를 무시하고 대수롭지 않게 지내다가 주변에서 갑자기 쓰러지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자, 50대 이후에는 나이를 불문하고 혹시나 하고 방심 내지는 자만하다가는 큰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의 발병으로 갑작스럽게 사망하거나 평생 동안 장애를 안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희 보통사람 유튜브대학 TV 건강편에는 제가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저만의 즐겁고 효과적인 건강관리 운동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수년간 실천하면서 너무 즐겁고 성취감을 느끼고 있는 운동 방법이기 때문에 저의 경우를 그대로 벤치마킹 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의 보통사람들이 5가지 대사증후군 건강위험 요인에서 벗어나고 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그날까지 이 보통사람 유튜브대학 TV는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의 보통 사람들과 생산적이고 행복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